직업정보론 같이 공부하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이 시간에 차시에 걸쳐서 직업정보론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될 텐데요. 우리가 직업정보론에서 가장 이제 먼저 다뤄야 될 부분은 자, 직업이 뭐냐에 대한 부분으로 이야기를 좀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직업이란 무엇이냐. 자, 기본적으로 우리는 직업이라는 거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직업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정확하게 표현하기에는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직업이라는 단어는 직분직자의 어업자의 합성어라고 보시면 되시겠죠. 그래서 직이라는 개념은 직분이에요. 위치라는 개념으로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업은 업업자니까 그 안에서 그 위치에서의 일이에요. 그것이 직업이라는 개념이겠죠. 우리가 직업이라고 하는 부분은 사회적 위치라든가 아니면 개인의 위치에서 그 기관의 위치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를 가지고서 직업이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직업에 대해서 실은 어떤 직업사전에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 또 얘기하게 될 직업사전 의미에서는 직업이라는 것이 개인이 계속적으로 수행하는 경제 및 사회활동의 종류를 의미한다라고 직업을 규정하고 있어요. 그럼 국어사전에서는 직업을 뭐라고 규정하느냐 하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일정 기간 동안 계속해서 종사하는 일의 종류를 직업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사람이 우리가 직업이라는 단어를 사실은 우리 인생에서 사람들의 인생에서 직업이라는 단어를 가깝게 쓰는 어떤 그런 시기를 보면 아마 대학을 졸업하고 아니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그때부터 시장에 들어갈 때쯤 시작해서 직업이라는 단어를 사실은 생각하게 되고 정년 퇴직할 때까지에 대해서 어떤 직업에 대한 세계를 같이 이해하고 정보를 얻게 되고 하는 부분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직업이라는 개념이 이렇게 단기간에 만들어지는 단어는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직업 상담사 공부하시면서 느끼시겠지만 직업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우리가 진로지도뿐만 아니라 직업이라는 단어를 마음속에 새기기에는 조금 이른 듯한 어떤 그런 시기부터 시작을 해야 되지 않느냐는 것이 저의 생각이기도 하고 대부분들, 대부분의 어떤 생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자, 우리가 직업에 대한 개념을 조금 직업의 의미가, 직업이 되려면 어떤 것이 만들어져야 되느냐, 그럼 직업의 요건이에요. 자, 직업의 요건을 보자면 첫 번째는 직업은 직업이